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 토토 시간입니다. 자, 금요일이고요. 자, 프로토 승부식 구십 회차로 넘어왔습니다. 아, 최근에 어, 경기들이 너무 어렵네요. 아, 생각의 결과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고요. 어제 우리나라와 독일의 경기도 그렇고, 자, 어려운 경기들이 많이 많이 좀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예상을 해드리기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도, 어, 최선을 다해서 또 저의 소신껏 예상을 계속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프로토 승부식 구십 회차 금요일 경기 말씀드릴 거고요. 자, 케이비오 두 경기, 롯데, 에스에스지, 삼성, 엘지, 그리고 코보컵 여자 경기, 아이비케이 기업 대 대전 케이지씨, K리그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에프씨 서울 대 포항스틸, 그리고 엠엘비는 보스턴 대 토론토 경기, 한번 다섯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롯데 에스에스지 경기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배당은 모두 다 해외 배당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롯데 지금 이 점 일공, 일 점 칠칠, 에스에스지 정배당이고요. 어, 두 팀의 최근 분위기는 그렇게 좋지만 않다. 자, 롯데는 뭐 엔씨전에서 일 승을 거두긴 했지만 지금 여섯 경기에서 단 일 승, 일 승 오 패 기록하고 있고요. 지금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연패를 당하고 있죠. 어, 케이티에게 삼 연패, 삼 연패 기간 중에 득점이 단 일 득점이라는 점은 너무 안타까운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사, 타선 자체가 완전히 깔아앉아 있다, 좀 그렇게 보여서 조금은 예, 길게 갈 수도 있지 않나 하는 염려도 좀 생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선발 투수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양팀의 어, 지금 롯데는 이인복 선수, 그리고, 어, 롯데는 이인복, 그리고 에스에스지는 박종훈 선수 선발입니다. 자, 이인복 선수 일 승 이 패 오 점 일사 방어율 보이고 있고요. 박종훈 선수 이 승 육 패 오 점 칠오 방어율 보이고 있습니다. 뭐 액면상 뭐 비슷하다 그렇게 좀 보여지고 있고, 특히 박종훈 선수는 롯데전에서 한 번 나와서 어, 사 이닝 육 점 칠오 아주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던 자, 박종훈 선수입니다. 자, 롯데가 전형적으로 언더스로 그리고 좌완에게 좀 약한 부분이 있는데, 자, 박종훈 선수가 그 부분을 살리지 못한 것 같아서, 어, 조금 아쉬웠던 지난 경기였고, 자, 이번 경기, 어, 저는, 어, 에스에스지 박종훈 선수가 조금 호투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좀 생각이 듭니다. 직전 경기 워낙 좋았고, 그리고, 어, 롯데의 그런 전형적인 타선을 봤을 때 조금은 호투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인복 선수는 뭐 대체 선발로 꾸준히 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 긴 이닝을 소화해내지 못하는 모습, 특히, 어, 최근에 에스에스지, 어, 타선이 좀 침묵한다 하더라도 이인복 선수 정도는 뭐 충분히 털어낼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기 롯데 에스에스지 경기는 홈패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뭐 두 팀 투수가 그렇게, 어, 뛰어난 구위 그리고 상대를 압도할 만한 실력은 아니다 그렇게 보여서 어, 팔 점 오까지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삼성 엘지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삼성 엘지, 삼성은 최근에, 어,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 나쁘지 않은 경기, 하지만 기아의 경기에서 너무 많은 실점을 했습니다. 불펜이 무너지면서 뭐 삼성은 답이 없는 그런 경기를 했고, 엘지는 역전승 모두 다 해내면서 키움전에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최근 칠 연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만큼 엘지는 공수 밸런스 완벽하다. 지고 있어도 질 것 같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불펜이 약한 팀들에게는 자비를 베풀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는 엘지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액면상으로 봤을 때는 삼성 뷰캐넌 선수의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가 맞습니다. 하지만, 어, 최근에 삼성 불펜이 무너지고 엘지의 뒷심이 워낙 좋기 때문에 어, 엘지 쪽의 해외 배당은 좀 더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삼성 오늘 선발 투수 뷰캐넌 선수라고 말씀드렸고요. 엘지는 이지강 선수입니다. 뷰캐넌 선수 어, 팔 승 육 패 이 점 구구 방어를 보이고 있고요. 이지강 선수는 삼 패 사 점 칠오 방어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상대 전적 뷰캐넌 선수는 엘지전 나와서 이 점 오칠 방어를 기록하면서 나름 뭐 끈끈한 모습은 보여줬고, 이지강 선수는 한 번 나와서 칠 점 이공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투수들의 지표만 놓고 봤을 때는 삼성 쪽의 우위다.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삼성의 우위가 점쳐지지만 최근에 삼성 불펜이 워낙 안 좋고 엘지의 상승세가 무섭기 때문에 배당은 거꾸로 나와 있다. 자, 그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래도 뷰캐넌 선수의, 어, 이닝을, 어, 잡아먹을 수 있는 능력 칠 이닝까지는 던져준다면은 삼성도, 어, 무리를 해서라도 승리를 지켜낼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조금은 역배지만, 어, 홈승, 홈승 예상해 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일단은 구 점 오 정도의 그런 기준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사십이 번 아이비케이 기업 대 대전 경기의 코보컵 준결승 경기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이비케이가 어제의 경기 생각 외로 좀 졸전을 펼치면서 어, 삼 대 이로 졌습니다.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그래도 이 승을 거두기 때문에 약간의 방심도 있었지 않나 좀 그렇게 보여지고, 어, 대전 같은 경우는 첫 번째 경기 현대건설에게 진 경기 이후에 또 도로공사 그리고 페퍼를 잡으면서 어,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당이 지금 해외 배당은 대전 쪽에 좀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 점 이공, 일 점 육이 대전 쪽에 조금 더 해외 배당을 주고 있는데, 저는 조금 다른 생각이 있습니다. 아이비케이 기업이 어제 촌부리에게 졌지만, 어, 기본적인 능력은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 또 촌부리 이전에 두 번 경기를 봤을 때는 충분히 능력이 나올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점 이공 이것도 역배 경기이지만 아이비케이 기업의 홈승 한번 예상해 보고요. 그리고 어느 팀이, 어, 승리를 하더라도 삼 등의 셧아웃은 없지 않나 그렇게 여겨지기 때문에 백팔십 점 오 정도의 그런 오버점 기준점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자, 오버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아이비케이 기업 대 대전 케이지씨는 홈승 오버 이렇게 한번 가져가겠습니다. 다음은 에프씨서울 대 포항스틸 경기. 지금 해외 배당은 이 점 삼공, 삼 점 삼공, 삼 점 공공, 어, 에프씨서울 약간의 우세 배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두 팀 상대 전적 이 승 삼 무, 어, 서울이 앞서 있는 경기를 하고 있고요. 최근의 경기에서도 어, 두 팀은 두 번 다 무승부를 거두고 있습니다. 일 대 일의 무승부가 가장 흔한 경기, 그리고 모두 다 한 점의 승부를 펼쳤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도 저는 좀 무승부가 가능하지 않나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에프씨서울 최근의 경기, 어, 직전 인천에게 패한 경기를 빼놓고는 홈에서 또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지 않는 경기를 했고요. 자, 포항스틸이 원정에서는 조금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최근에 그래도 원정에서도 세 경기 일 승 이 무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무난한 무승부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일 대 일의 무승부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게 보여서 무승부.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뭐 두 팀 합쳐서 두 골 이상 나는 경기가 좀 드물다. 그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에프씨서울 포항 경기는 무승부 언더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 경기 보스턴 대 토론토 경기입니다. 자, 이 경기도 야구 승일패 들어가 있는 경기고요. 어, 야구 승일패를 보시는 분들은 뭐 알 수 있는 경기. 자, 이번 경기 선발 투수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스턴은 팩스턴 선수, 그리고 토론토는 마노아 선수입니다. 팩스턴 육 승 이 패 삼 점 삼사 방어를 보이고 있고요. 마노아 선수는 이 승 팔 패 오 점 팔칠 방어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팩스턴 선수의 그런 방어도 좀 더 위에 있어 보이고, 또 팩스턴 선수의 구위가 좀 더 나아 보이지만 저는 그래도 자, 이번 경기 보스턴의 최근의 흐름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 일 승 사 패 조금 떨어져 있는 분위기고, 좀 토론토 같은 경우는 연패 후에 그래도 볼티모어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분위기 반전을 시켜놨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 최근에 토론토에 승부를 하면서 조금 많은, 조금 실패를 보는 경우가 있었는데, 자, 이번 경기 저는 배당에 상관없이 자, 마노아 선수의 그런 조금 부진을 털어내는 경기 예상을 해보면서 마노 선수가 좀 버텨준다면은 토론토에게도 승리할 기회가 찾아오지 않나 그렇게 보십니다. 그래서 토론토의 승리, 훈패 예상을 해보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어, 토론토가 이기려면은 마노 선수의 승리가, 아, 토론토가 승리를 하려면은 점수를 조금 적게 주는 투수전 양상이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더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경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금요일이라 배당도 두 시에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 구매 내역은 올려드리지 않고요. 아, 제가 올려드린 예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